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새로운 컨텐츠로 해외 선물에 대한 어, 해외 선물에 대한 소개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주식시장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그런지 아니면 해외 선물 쪽이 조금 더 이제 약간 각광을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주식을 하시던 분들도 해선 쪽으로 예, 넘어가시는 분들도 생기고요. 음, 실제로 해선 방송도 어, 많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음, 주식 하시는 분들도 어, 주식 하시는 분들도 일로 많이 넘어간 분들도 계시고요. 실제로 저도 어, 주식으로 전업을 하던 사람인데 어, 원래는 해선이 어떤 건지 알고는 있었는데 뭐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았었어요. 근데 한 달 정도 전에 어떤 계기로 뭐 주식하는 어, 전, 전문가지만 어떻게 보면 해선 방송을 뭐 해볼 생각이냐는 제의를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이쪽 전문가로 가보지 않겠느냐, 뭐 거의 뭐 비슷하다, 어차피 주식 차트 잘 보고 하면 똑같다. 근데 그때 고민이 약간 됐던 게 음, 물론 별로 할 생각까지 많이 없었지만 어쨌든 제가 주식으로 수익이 난다고 해도 해선은 뭐 비슷하다고는 해도 해외 선물은 뭐 어쨌든 새로운 분야잖아요. 예. 해외 선물은 새로운 분야니까 어찌되었든 뭐 검증을 해봐야지 내가 전문가를 하든 말든 그건 그 다음 문제고, 실제로 검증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궁금하기도 했고요. 어, 그래서 해외 선물 계좌를 만들어 보고 정확히 어, 일월, 일월 구일부터 구일부터 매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테스트 상으로 그리고 실력이 어떤지 또 해외 선물 시장이 어떤지를 봐야 되니까 어, 일단은 되게 조심조심 적은 금액으로 시작을 했고요. 어, 제가 그동안 테스트했던 어, 실제 어, 실투 어, 계좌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간별 손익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게 보면 일월 구일부터 이월 십일까지죠. 네. 지금 계좌에 들어있는 돈이 여기 있듯이 오백만 원 조금 넘습니다. 넘고 실제로 이 계좌 수익을 보면 누적 손익이 한 이백 정도 나 있어요. 음, 이백만 원 정도고, 계좌를 이제 일월, 이게 이월 십일까지예요. 그러면 일월 구일부터 시작했으니까 거의 한 달간의 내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시작 금액이 얼마였냐면 여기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이백팔십오만 원이었고요. 어, 그리고 누적 손익은 이백 정도니까 이걸 계산을 해보면 대충 한 달 정도 수익률이 음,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네. 칠십 퍼센트 정도 예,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뭐 금액이 지금 뭐 작게 했으니까 물론 차이가 있겠죠. 크게 운용을 하면 더 risky하긴 하겠죠. 하지만 뭐 나름, 음, 적은 금액으로 시작해서 한 달 정도 동안에, 이게 한 달 동안에 네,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음, 나름 만족하고 이 정도면 충분히, 어, 어떻게 보면 실력적인 검증이 됐다고 생각하고, 어, 해볼 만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오, 이게 원화 대용금과, 어, 예수금을 합치면 대략 오백오만 원인 상태고, 뭐 앞으로 이 돈을 어쨌든 아직도 더 기간 테스트 같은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 돈을 뭐 늘리진 않고 일 차 목표가 오백만 원 만들기였기 때문에 일단 달성을 했고요. 이 차 목표는 또 한 천만 원까지 불릴 수 있으면, 음, 그게 목표로 삼고 해볼 생각입니다. 매매 자체는 이렇게 막 하루하루 조급하게 한 게 아니고 보시면 알겠지만 매매 안 한 날도 있고 뭐 한 날도 있고 조금 주식을 하면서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여유 있을 때마다 한 번씩 그냥 매매를 했어요. 조금 가급적 조금 확실한 자리라고 확실한, 어, 자리라고 생각될 때 매매를 했고요. 어, 주력은 여기 나스닥 종목을 중심적으로 매매했습니다. 가끔 여기 오일을 매매하고요. 거의 두 가지 종목을 했고, 어, 주력은 나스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좀 뭐 기다리다가 뭐 꼭 매매를 해야 된다기보다는 조금 더 확실할 때 한 번씩 들어가서 먹고 그랬던 것이, 예, 수익률을, 어, 꾸준히 낼 수 있는 좋은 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뭐 한 번도 마이너스 난 날은 없었죠. 예, 다 플러스로 마감을 했었고요. 다만 이제 도중에 보면 매매 안 한 날도 있고 해서 띄엄띄엄 쉰 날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일단 이래서 실투 계좌 검증을 마치고, 음, 자, 확인했으니까 마치고요. 오늘은 이제 본 컨텐츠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자, 일단 해외 선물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외 선물이라는 거는 결국 해외에 있는 선물이라는 얘기인데, 네, 선물은 퓨처, 퓨처가 원래 미래죠. 퓨처스라고 해가지고 사전적인 의미가 파생상품의 한 가지 종류로서 예, 품질, 수량, 규격 등이 표준화되어 있는 상품 또는 금융자산을 미리 어, 결정된 가격에 가격으로 미래 일정 시점에 인도 인수할 것을 약정한 거래를 말한다. 조금 음, 약간 어렵게 써놨죠. 예. 간단히 얘기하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런 주식 같은 경우는 주식은 주식 증서도 그렇고 이건 기업에 대한 주식 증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체가 있다고 해서 예, 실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현물.
현물 자산이라고 표현을 해요. 뭐, 뭐 부동산 이런 것도 현물이지만 주식도 왜냐하면 주식 정서가 있고 그에 대한 가치를 반영받는 그게 있기 때문에 현물로 포함되고요. 선물은 반대로 이런 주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수일 수도 있고요. 음, 다른 뭐 상품일 수도 있어요. 상품들. 상품이라는 거는 뭐 오일, 뭐 골드, 뭐 이런 지수일 수도 있겠죠. 그런 걸 모두 수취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어, 미래의 결정된 가격으로 일정 시점에 어, 매, 그 인도 인수할 그 약정거래라고 써 있는데, 사실 이거는 이제 만기라는 게 그래서 존재하고 만기가 되었을 때 어, 저런 거를 결제를 한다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만기 전에는 또 이렇게 마음대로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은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만기까지 기다리기보다는 어, 도중에 이런 매매를 파동을 가지고 매매하는 수익을 얘기하죠. 네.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그래서 나스닥, 나스닥 지수, 그리고 어, 오일, 골드, 가스 등이 있는데, 선물의 의미가 그런 거는 당연히 해외 선물은 해외에 있는 어, 선물 상품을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그 대표, 사, 대표 상품들이 이렇게 있고, 이거 외에도 수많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그나마 인기가 있는 상품이 탑 쓰리라고 고르자면 이 세 가지 정도고요. 예. 그렇게 주력으로 사람들이 많이 매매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나 자세한 설명은 또 다음 강의 시간이 있으니까 또 각각 상품이나 뭐 증거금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개략적인 소개와 그리고 어 제가 한 달 정도 어 테스트를 하면서 주식시장과의 어 그 차이점이나 그런 장단점에 대해서 생각해 봤던 거에 대해서 얘기를 첫 시간이니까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주식시장과 비교 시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점이나 뭐 조금 리스크한 점을 얘기하고 수 있는데, 음, 한 가지는 역시나 이게 파생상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움직이는 이런 변동폭이 어, 생각보다 큽니다. 매수를. 물론 이제 종목도 뭐 원 종목이 있고 뭐 미니 종목이 있고 마이크로 종목이 있고 조금 마이크로 종목도 있고 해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어쨌든 주식보다는 변동폭이 크고 그러다 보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게 차트 보는 실력이, 왜냐하면 얘는 다른 주식보다 이제 봐야 될 것은 조금 적은 대신에 정말 이런 기술적인 분석이 조금 더 중요해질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다른 뉴스도 물론 많이 찾아봐야겠지만 어, 매매의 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기술적 분석과 나의 대응이기 때문에 주식을 할 때도 그렇지만 그런 공부를 뭐 열심히 하셔서 차트 보는 실력이 되면 좋은데, 부족하다면은 이게 오히려 들어가면 안 될 자리에 들어가서 손실을 보기도 쉽다는 겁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진입을 많이 실패했을 때 이게 손절 대응을 확실히 하는 그런 마인드가 어, 되어 있으면, 그러니까 단타를 잘하는 사람일수록 좀 유리하겠죠. 되어 있다면은 어, 뭐 적당히 포지션을 청산을 빨리 한 다음에 다시 잘 타서 수익을 내고 그걸 복구하고 수익을 먹을 수 있는데, 그게 느리거나 잘 안 되는 분들은 운이 나쁘면 한 번에 큰 손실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욕심을 절제하지 못하면 한 방에 아웃될 수 있다는 건데, 이게 계약수가 사실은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먹을 때 만약에 풀로 물론 들어가면 크게 크게 먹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이럴 때 이렇게 크게 들어갈 경우는 변동폭이 크고 그럴 때는 한 번에 큰 손실이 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어, 보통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장이 많이 있지만 어떤 날은 one-way라 그래서 한 방향으로만 계속 빠지든지 계속 오르는 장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방향을 잘못하면 만약에 내가 풀 베팅을 해가지고 무조건 몰빵식 베팅을 하면 그때 한 방에 끝나면 일단 복구가 안 되고 아예 계좌가 끝나버려요. 네, 그런 단점이 있어서 사실은 계약수를 모두 채우기보다는 일정 비중 조절을 해서 분할로 매매하는 게 훨씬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인 것 같고요. 근데 그렇게 안 된다면 아무리 잘 나가다고, 잘 나가다가도 한 방에 아웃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이 해외 선물 시장을 해보니까 매력을 느꼈던 메리트 있는 점은 뭐냐면, 시장이 주중 거의 풀타임 개장하니까, 물론 나스닥 아니 물론 다우가 열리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네 시인가까지는 더 활발하게 움직이긴 해요. 그래서 어, 보통은 열한 시부터 음, 한 두 시 정도까지가 메인 타임 같긴 한데 제일 활발한. 하지만 그 외에도 주식시장이 열리는 낮에도 거의 아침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만 말, 빼면은 어, 주중에는 거의 풀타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 내가 원할 때 매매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두 번째는 주식은 한 방향만 매수가 가능하잖아요. 네, 한 방향만 매수가 가능해서 물론 공매도라는 제도가 있지만 그거는 개인들이 이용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거의 한 방향이고, 음, 이 해외 선물은 양방향 어, 롱숏으로 어, 상방을 롱이라 그러고 어, 밑으로 베팅을 하는 걸 숏이라 그러는데, 내가 원하는 포지션으로 매도 매수 포지션으로 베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향만 잘 읽으면 훨씬 유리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는 종목 선정에 대한 시간 고민이 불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참 매력이 어떻게 보면 있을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주식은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 어떨 때는 무슨 종목, 시장에 돈이 어떨 때는 흐르고 어떨 때는 종목이 돈이 안 가면은 빠지고, 시장에 돈이 몰리는 종목을 맨날 찾아서 다녀야 되고, 어, 그리고 뭐 세력들이 막 장난질 치는 종목을 다 피해야 되고, 상폐당할 위험이 있는 종목들을 피해야 되고, 어, 그런 여러 가지 따져봐야 될 게 많잖아요. 근데 해외 선물 쪽은 어찌되었든 여러 가지 상품이 있지만 실제로 메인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아까 언급했던 그 세 가지, 세네 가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자기한테 맞는 종목만 선정하면 다른 종목을 고를 그 고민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게 <clears throat> 일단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번째는 어, 비교적 공평한 어, 페어한 경쟁 구조라는 거죠. 이게 페어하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을 내기 쉽다는 뜻은 아니고, 다만 주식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주인 세력들이 있어서 걔들이 의도한 바대로 말도 안 되게 기업의 가치가 분명히 올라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매도를 밀어버려서 개인들이 끝까지 손해보게 만든다든가 이런 식으로 휘둘릴 가능성이 큰데, 해외 선물은 어쨌든 올리려는 세력과 내리려는 세력의 힘싸움과 호재를 반영하는 그런 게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판단만 잘하고 내가 빠른 대응만 할 수 있으면 비교적 공평한 경쟁 구조인 것 같다는 생각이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국내 선물을 하기 위해서는 증거금이 되게 많이 필요한데, 해외 선물은 증거금 자체가 적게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도 매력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증거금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고요. 그리고 일단 주의점이 있는데, 일반적인 주식에서의 차트 패턴과 해선에서의 차트 패턴이 사실 큰 틀에서는 비슷하긴 한데 어, 계속 지켜본, 한 달간 지켜본 결과 세부적인 흐름은 차이가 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꾸준한 관찰과 경험으로 분석이 필요해 보이고요. 실제로 이런 걸 파악하느라고 초반에는 더 조심스럽게 매매할 수밖에 없었고요. 실제로 똑같은 뭐 눌림목이라고 해도 패턴의 형태가 조금 다르다든지 뭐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이거는 차차 어, 얘기 드릴게요. 기회가 되면. 결론을 얘기 드리자면 차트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어, 경험이 필요한데, 단타 시에 빠른 손절이 잘 되는 사람의 경우는 예, 충분히 승산이 있는 시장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 단타 매매나 대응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이제 이 해외 선물이 어떻게 보면 더 잘 될 확률이 높을 것 같고, 음, 아직 준비가 불필요한, 그리고 절대 손절을 못하거나 대응이 안 되는 분들은 어, 해선을 하면 큰일 나겠다는 생각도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쨌든 해외 선물에 대한 소개와 주식시장과의 비교했을 때의 어, 장단점 그리고 주의점 등 제가 한 달간 해외 선물 실투 계좌로 테스트를 해본, 해봤을 때의 지금 경험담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앞으로 해외 선물 쪽도 지금 이제 새로운 컨텐츠로서 기초 강의들을 계속 올려드릴 생각이고요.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